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 정말 흔히 볼 수 없는 정말 어마무시한 그리고 멋있는 차량인데요. 바로 벤틀리 플라잉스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형 차량으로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요. 일단 외관 컬러에서부터 압도하는 그 느낌이 있는데 실내 디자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컬러 자체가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 블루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외관에서 보는 그런 압도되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틀리 영국 차량이잖아요. 우리가 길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분들 또한 어, 이 차량의 매력을 조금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본닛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스톤 데미지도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 넘어와 봤을 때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쭉 넘어와 봤을 때도 굉장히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네요. 정말 명차는 명차잖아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도 굉장히 잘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벤틀리의 이 로고 자체에서도 주는 압도되는 멋있는 어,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네요. 뒷유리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뒤에 범퍼 역시 깨끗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열어봤는데요. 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깊이 부분에서 상당히 깊게 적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짐을 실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네요. Boot close 이렇게 적혀 있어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넘어와 볼게요. 아, 여기 살짝 붓터치의 흔적이 있네요. 그래서 요 점 여러분들 짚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뒷문, 그리고 앞문, 그리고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 부분, 아, 여기도 붓터치 흔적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아, 되게 신기하게 이 사이드 쪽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위에 쪽에 역시나 어, 조수석에 뒤쪽과 앞쪽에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다라는 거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외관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말 멋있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실내는 더 멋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어떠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후석에 앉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딱 앉자마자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좋다라는 말밖에 안 나고 너무 예쁘다. 가죽은요, 카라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죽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운 거에 비해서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보통 부드러운 가죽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하거나 조금 앉아있을 때 조금 많이 앉아있었다 하면은 이 가죽에 이 주름이 굉장히 잘 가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 헤드 쪽에 이 벤틀리의 이 로고가 딱 들어가 있네요. 놀랍게도 뒷좌석은요, 모두 다 전동 시트에다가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요, 시가잭과 재떨이가 이렇게 양쪽 도어에 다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 차 안에서 흡연을 크게 할 일은 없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Sunshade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뒤쪽을 보면요, 여러분들 짜잔, 보시는 것처럼 짜잔, 접이식 테이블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거울까지. 보통 우리 이 거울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되어 있는데 얘는 짜잔, 이렇게 테이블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요. 또 놀랍게도 여러분들, 보통 우리 고급 세단 하면은 천장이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요, 천장마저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자, armrest도 한번 내려볼게요. 자, armrest를 내려봤을 때 이 armrest에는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이렇게 조금, 사실 조금 낮아요. 협소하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에 크게 뭐 넣을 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armrest 공간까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딱 떨어진다라는 거, 굉장히 클래식하면서도 있을 거는 또 있고 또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은 저런 <laughs> 시가잭 이런 것도 있고, 일단은 디자인 면에서 압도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정말 멋있다, 우와, 감탄을 할 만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럼 저는 앞쪽으로 넘어가서 또 다른 어떤 옵션들 그리고 압도하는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일단 딱 앞에 앉았을 때 운전하는 그 운전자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재밌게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차에서 내리기 싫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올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쭉 봤을 때요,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요, 여러분들 딱 영국의 차의 그런 영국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그 킹스맨이 조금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무엇보다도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헤드 공간 보시면은 헤드 쪽에도 이렇게 벤틀리 로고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쪽으로 쭉 넘어와 보도록 할게요. 센터 쪽 보시면요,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도어 트림을 봤을 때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가 신기하게도 이 의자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전동과 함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그 도어 트림 쪽도 잡아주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에나멜 처리가 되어 있는 이 우드와 그리고 가죽, 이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럼 다시 이제 또 센터 쪽으로 넘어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이제 중앙으로 와봤는데 제가 일단 시동을 걸어볼게요. 이 차량은 시동을 어디서 거는 거지? 라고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여기 버튼식 시동이 들어가 있네요. 자, 시동을 걸어봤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다 전자 계기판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날로그 형태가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이 아날로그가 주는 그 멋이 굉장히 멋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보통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센터의 디스플레이랑 이런 버튼들이 사실은 플랫하게 앞쪽으로 조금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다라는 게 조금 독특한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이드 쪽에 뭔가 약간 햇빛 가리개 마냥 이렇게 살짝 나와 있으면서 디스플레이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게 조금 특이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시 쭉 내려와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열선 통풍 시트 같이 양쪽 다 들어가 있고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armrest 공간도 일체형이 아닙니다. 오른쪽과 왼쪽이 따로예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신기하게도 짜잔! 수납 공간 또한 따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독특, 독특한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잘 나오고 있네요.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 있고요. 이 기어봉을 움직일 때는요, 버튼을 한번 살짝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 쪽을 또 봤을 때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시트 자체가 캐러멜 컬러였는데 다크 초콜릿 컬러와 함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서 이 부분이 상당히 멋지다라는 것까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썬루프 이야기했죠. 그래서 썬루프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럼 저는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벤틀리 플라잉스퍼 차량 보셨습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의 이천십팔 년형 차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영국의 그런 차량답게 굉장히 멋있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셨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언제든지 상담 문의전화 남겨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쇼호스트 이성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